지옥에서 제일 아이러니한 게 뭔지 알아? 지옥 갔는데 유명한 목사나 예수님을 잘 믿는 사람들도 지옥에 와 있는 거래. 어떤 사람이 죽어서 지옥을 갔는데 또는 살아서 그 영혼이 지옥에 간, 지옥 견학을 간 사람들의 그 영이 뭘 보고 놀라냐면 이거 보고 너무너무 너무 놀라. 깜짝 놀라. 아니 왜 저 사람이 지옥에 떨어져 버린 거지? 왜 저 사람이 지옥에 있냐는 거지. 예수님만 잘 믿으면 천국 가는 거 아니었어? 근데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신다. 마태복음 7장 5절. 외식하는 자여 먼저 네 눈 속에서 들보를 빼어라. 외식하는 자여. 남 들보 막 지적하는 사람들 많잖아. 자, 외식. 이 외식이 너무 무서워. 아, 난 외식이 너무, 외식 나가는 거, 먹으러 가는 거, 밖에 먹으러 가는 건 좋지. 그거 말고 형식적으로 믿는 거. 이런 외식적인 자는 그 예수님의 회칠한 무덤이라고 그러는데 회칠하면 하얗게 깨끗해 보이지만 속에는 시체가 들어있는 거야. 썩은 게 들어있으면. 그러지 말라는 겉만 막 여튼 그렇게 형식적으로 믿는 자는 천국에 갈 수 없다. 어떤 사람들이 막 예수님 하나님 거룩 거룩 홀리 홀리 막 그러면서 막 믿는 것처럼 보이는 사람들이 있지. 그런데 실상 아닌 자들이 좀 있어. 많아. 믿음이 정말 그렇게 생각보다 쉬운 게 아니더라고. 예수님은 하나님을 믿음으로 십자가도 지셨다. 수많은 순교자들을 보라. 예수님이 바리새인과 사두개인, 율법인들과 제사장 유대인들에게 하신 말씀이 있어. 예수님 때 많은 유대인들도 다 지옥에 갔다. 하나님을 아무리 잘 믿었어도 지옥에 갔다. 그러니까 이 척하는 게 정말 엄청 너무너무 무서운 거야. 본인도 모를 수 있어. 속과 겉이, 속, 겉 다 같아야지. 진실한 사랑을 해야지. 그래서 예수님이 이런 말씀하셨다. 누가복음 19장 45절. 성전에 들어가사 장사하는 자들을 내쫓으시며 그들에게 이르시되 기록된 바 내 집은 기도하는 집이 되리라 하였거늘 너희는 강도의 소굴을 만들었도다 하시니라. 이 구절에서 이 구절 뒤쪽을 가지고 예수님이 막 그 장사하는 자들의 상을 엎으신 그걸 보면서 그 예수님의 인자하고 뭐 구원자의 그런 모습보다 그런 부분을 막 포커스를 맞춰서 안 좋게 얘기하는 사람들이 있더라고. 자, 다음에 또 기회가 되면 그 부분은 다뤄보도록 하고, 어떻게 감히 하나님 성전에서 장사를 할 수 있지? 예수님을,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면서 물질, 부귀, 명예, 권세, 이성 이런 것들을 욕심부리고 탐하고 속이고 하는 거 다 죄다. 아니, 그렇다고 거지처럼 가난하게 살면서 하나님 믿으라는 게 아니야. 잘 믿고 정직하게 양심적으로 속과 거짓 똑같이 투명하게 부지런히 열심히 살면 부자 되지. 그런데 부자가 꼭 안 되더라도 적당하게 살면서 나누고 살면 그게 의로움이지. 선한 사람. 내가 이해가 안 되는 성경이 구절 이야기가 있었어. 어떤 이야기냐면 아나니아와 삽비라라는 사람이 있었거든. 이 사람들이 베드로 때 얘긴데 돈을 빼돌렸어. 근데 이 돈을 빼돌린 게 아나니아 자기 돈이야. 근데 이 양심을 속이는 이렇게 돈을 좀 빼돌린 이 일이 있은 것을 베드로가 나무랄 때 즉시 그 자리에서 죽는 일이 있었대. 아나니아가 남편이고 삽비라가 그 아내인데 처음에는 멋졌지. 뭐냐면 아나니아가 와가지고 막 내 모든 것을 다 바치겠다고 소원했나 봐. 그러면서 헌금을 하겠다며 자기 소유를 다 팔았다니까? 그런데 이 소유를 팔아 그 값에서 얼마를 감춤해 그 아내도 알더라. 그 부부가 이렇게 잘 나가다가 이렇게 속인 거지. 그래서 베드로가 삽비라에게도 이게 다냐고 물었거든. 근데 남편도 거짓말하다가 죽었거든. 좀 빼돌리다가 이미 헌금을 한 거는 헌물을 한 게 하나님께 된 거고 하나님 거를 이게 조금 속였으니까 조금이라도 절대 안 돼. 그 아내도 이거가 다입니다 라고 거짓말을 했다가 죽었다라는 성경 구절이 있어. 혼이 빠져나갔더라, 장사 지냈더라 이런 구절이 있거든. 성경에 더하거나 빼지 말라고 하잖아. 그래도 성경을 상고할 수는 있지. 성경의 이 이야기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 볼 수는 있잖아. 왜 이런 일이 있었을까? 자, 이 이야기를 듣고 내가 느낀 건 믿음은 일부가 아닌 거야. 일부만 드리면 안 된다는 거지. 전부를 드려야 되는구나. 근데 뭐 어쨌든 거짓은 조금이라도 있으면 안 돼. 하나님 거에는 100% 완전한 거, 온전하신 하나님이니까. 그리고 형식적인 거 더더욱 안 돼. 겉과 속이 다르면 안 된다니까. 다 드리는 것 같지만 더 중요한 마음과 영을 드리지 못하면 안 된다. 믿음이란 결국 내 모든 소유를 다 팔아서 줄 만큼 사랑해야 얻는 게 바로 믿음이다. 100% 사랑이지. 사랑하는데 조금만 한다? 그건 사랑하는 게 아니야. 중간에 변해도 안 된다. 다 드려야지. 다 드리겠습니다 했다가 제가 내 시간 모든 것 다 드리겠습니다 했다가 그 상황에 따라서 세상과 타협하면 안 된다는 거지. 애초에 그냥 아예 다 드린다고 하지 말지 그랬어. 그러면 다 안 드리면 또 못 가니까. 믿음과 신앙이 그렇게 쉬운 건 아닌 것 같아. 근데 다 드리면 또 더 많이 주시니까 더 좋긴 하거든. 근데 이걸 잘 못하더라. 여튼 아나니아도 불쌍하게도 아파서 죽었는지 그 자리에서 즉시 혼이 떠나버렸다고 하니 죽은 건데 성경에 고로 기록도 되고, 일단 성경은 속이지 말자. 사탄 들이지 말고 내 자기 마음에 사탄 들이지 말고 양심도 속이지 말자. 하나님 것은 절대 절대 손대지 말자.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신 것만 잘 쓰자. 뉴턴이 그 사소한 것까지 다 회개해서 적었던 꾀알 일기 봤지? 회개 일지 일기 봤어? 데살로니가전서 5장 22절로 마칠게. 악은 어떤 모양이라도 버리라. 조금이라도 안 돼. 조금이라도 형식적인 게 없도록 내 마음의 전부를, 몸과 마음 속 것을 다 그 마음의 중심을 보시는 하나님이시니 그리 모든 것을 드리는 삶을 살아야겠다. 그리하시길.